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1월 11일 오전 10시 32분이고 더블유에스아이 차트 보시면 양봉 캔들이 크게 등장을 했죠. 여기서 보시면 매물을 쌓고 나서 이 저항 매물대를 공통적으로 계속 막고 있던 구간을 돌파를 해준 건데 볼륨량도 제법 실려줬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볼륨량이 증가를 해주면서 저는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. 네, 4,000원 라인까지는 일단 도달을 할 것이다. 네, 여기 구간에 1,000 단위로 일단 끊어야 돼요. 보시면 3,000 라인에서 지금 매물대를 좀 만들었죠. 돌파하고 나서. 그리고 나서 이제 4,000 라인까지 다시 돌파를 해줄 건데 이 라인을 터치를 했을 때 맞고 떨어진다면 5이평선 라인을 잘 보셔야 돼요. 5이평선 라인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거든요. 네, 여기를 이제 지켜주면서 이런 식으로 좀 돌파를 해줘야 돼요. 이 4,000원 구간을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지금 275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딱 300분까지만 봐드려고 해요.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